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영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의 음성을 따르는 하루, 선하고 복된 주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주시는 말씀 마음에 간직하며 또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드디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바벨론을 향합니다. 이것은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 계속 선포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된 바벨론까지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된다는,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심판에 관한, 그래서 오십 장의 놀라운 하나님의 다른 나라에 대한 마지막 말씀이 선포됩니다. 자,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갈대아 사람, 바벨론 같은 의미로 우리가 보면 됩니다. 예, 칼데인이라고 하는 그 갈대아 사람들은 곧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자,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워라. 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인데 이것에 대해 여러 나라들 가운데 전파라는 거예요, 공포하라는 거예요, 깃발을 세우라는 거예요, 숨김없이 알려 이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바빌론에 대한 심판은 크고 엄청난 그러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바빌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한다. 벨은 이 바빌론 국가의 아주 중요한 그러한, 어, 우상이었어요. 어, 그들에게 있어서는 누구나 다 섬기는 그러한 아주 우상, 특별히 <laughs> 자연을 주관하는 그러한 우상으로서 바빌론의, 어, 아주 가장 큰 우상 가운데 하나가 벨입니다. 그런데 그 벨이 수치를 당한다는 거예요. 므로닥이 부스러진다는 거예요. 므로닥은 마르둑이라고 지금은 그렇게 말하는 바로 바빌론 국가의 신입니다. 그들의 신이에요. 옛날에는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신이 있다고 봤죠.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은 이스라엘 볼 때 이스라엘의 신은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보고 바벨론의 신은 마르둑인 거예요. 므로닥. 그런데 이 므로닥이 부스러지는 겁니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 신상들이 수치를 당하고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하나님의 바빌론에 대한 분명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어떻게 이들이 심판을 당합니까? 삼 절이죠. 한 나라가 북쪽에서 와서 그들을 쳐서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될 것이다. 그러니 짐승이나 사람이나 다 도망해라, 도망하라 라고 되어 있지만 사라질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북쪽에서 오는 나라로 인해, 이 북쪽에서 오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은 바로 바사이죠. 페르시아입니다. 메대와 페르시아가 함께 이들을 협공하여 어, 바벨론을 무너뜨렸던 것이죠. 바로 북쪽에서 와서 그들을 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이 구 절에서도 나오죠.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바벨론에 대해서도 오히려 그들을 물리치고 그들을 황폐하게 할 그러한 한 나라가 북쪽에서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날 그때는 언제예요? 바벨론이 망하는 그날 그때입니다. 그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온다. 유다 자손도 돌아온다. 여기서는 이제 남북 이스라엘을 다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온다. 유다 자손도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이것은 뭐예요? 울면서 잡혀온, 포로로 잡혔던 그 길을 되돌아가는 것을 말해요. 회복되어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죠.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실제로 예레미야는 이미 이와 같은 예언을 했어요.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또 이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시지만 때가 되면 언제? 칠십 년의 기한이 차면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이미 말씀하셨어요. 바로 그러므로 여기서 그날 그때는 바로 그 칠십 년이 차는 때겠죠. 그리고 그때는 북쪽에서 한 나라가 와서 바벨론을 치는 때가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될 때 그들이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것은 회복된 이스라엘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시온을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시온으로 가는 길이 어디입니까? 라고 그 길을 물어서 시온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들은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리라. 자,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육 절입니다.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자, 육 절, 어, 칠 절을 우리가 볼 때 여기서는 그냥 현재 진행 아니면 현재 평서문으로 되어 있는데 어, 사실 이것은 과거형으로 어, 해석하고 번역하는 것이 더 어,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 번역은 다 과거형으로 번역했어요. 자, 그래서 육 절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잃어버린 양떼로다.
새 번역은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였다라고 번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과거에 이러했지만 이제 하나님이 회복하실 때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들은 잃어버린 양떼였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 목자들은 뭐 거짓 목자들이에요. 거짓 지도자들이에요. 그들이 이들을 잘못 이끌어, 이끌고 갔던 것이에요. 패망의 길로 이끌고 갔던 것이죠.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달아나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렇죠. 여기서는 어, 그들이 잘못된 길을 따라감으로 결국 쉴 곳을 잃, 안식처를 잃었어요. 평안을 잃었어요. 바빌론에 멸망하게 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칠 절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여기서 또 삼키며를 과거형으로 번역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켰다가 되겠죠. 그래서 그들을 만날 때 다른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켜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이 방황하고 언덕으로 방황하고 돌아다닐 때 이것은 마치 양떼와 같은 그런 이미지겠죠. 그래서 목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그들이 그렇게 헤매고 다닐 때 그들을 만나는 자들이 그들을 삼켰다. 과거형입니다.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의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들의 조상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망한 것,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그들의 신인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죠. 너희는 바빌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 앞서가는 염소같이 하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빨리 나오라는 것이죠. 언제? 그때에. 그때는 언제? 칠십 년의 기한이 찼을 때 곧 바벨론이 북쪽에서 온 나라에 멸망할 그때를 말하는 것이에요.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그래서 앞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절과 같은 내용이죠. 북쪽에서 한 나라가 와서 바빌론을 칠 것이다. 그런데 그들의 화살은 노련해서 허공을 치지 않는다. 이렇게 바빌론을 침공한 그들은 아주 정확하게 반드시 명중하는 화살처럼 이렇게 바빌론을 무너뜨리고 황폐하게 할 것이다. 갈대아가 약탈당할 것이다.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그렇게 완전히 황폐하게 되고 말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십 장으로 들어오면서 바빌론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 짧은 열두 절의 말씀인데요. 여기서는 바벨론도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바벨론도 심판을 받아요. 자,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이지만 그들은 단지 도구로 사용되었을 뿐 그들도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이방의 신을 섬기는, 그래서 베일과 마르둑을 섬겼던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온 열방의 하나님, 열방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심을 다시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벨론도 멸망한다. 그렇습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없어요. 어떤 나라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누구나 다 멸망이다. 바벨론은 자기들이 잘난 줄 알고 자기들이 힘이 좋아서 자기들이 그렇게 여러 나라들을 무찌르고 정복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진정한 왕이 되시고 진정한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에요. 결국 신흥 바벨론은 이 예언의 말씀처럼 북쪽에서 내려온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자, 느부갓네살 왕은 이 바벨론을 세운 이대 왕이었는데 이 느부갓네살의 통치가 끝나자마자 아주 급속하게 예, 이 바벨론은 쇠퇴하게 되는 것이에요. 결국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때 그들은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귀환하게 되는 거예요. 포로 귀환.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출바벨론이라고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집트를 탈출한 것처럼 출바벨론, 바벨론에서 그들이 다시 나와 이스라엘로 회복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바벨론도 멸망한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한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곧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의 성취다. 우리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지킨다. 우리가 언약을 깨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더 나아가 그들이 배반했을 때 그들을 심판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만 소망이 된다. 하나님만 진정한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 그러니 우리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예배하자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신은, 우리의 하나님은 곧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다 알아요. 우리가 그렇게 예배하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한다면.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온 세상의 모든 것에 진정한 다스리시는 참 하나님 왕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그대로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회복되고 일어설 수 있고 다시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멸망할 때는 목자들이, 곧 그들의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멸망했듯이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참 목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 그 인생은 완전히 승리인 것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다시 우리가 떠올리게 되죠. 하나님이 내 목자시다. 우리가 이 놀라운 하나님을 결코 잊으면 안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목자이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고 바랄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생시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마침내 승리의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양을 찾으시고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만을 따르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평안이며 기쁨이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 그 무엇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아무리 바벨론처럼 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아무런 힘도 없이 무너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여 든든하게 무너지지 않는 믿음의 집, 우리 인생의 집을 세워갈 수 있도록 반석이 되신 그리스도 위에, 하나님의 사랑 위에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만 따르는 거죠. 하나님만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